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자, 오늘부터 줄눈 작업 준비합니다. 줄눈을 한 이틀은 넣어야 될 것 같고요. 이틀 동안에 12명 정도가 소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벽돌은 다 들어갔고요. 엉망입니다. 담장을 나중에 싸야 되는데 담장을 한꺼번에 싸가지고 좀 엉망이긴 한데 어쩔 수가 없고 지금부터 준비를 하겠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쪽은 공간이 좁아가지고 파이프를 매야 됩니다. 파이프로 매야 되고 할 일이 태산입니다. 자, 오늘 일단은 정리하고 싹 치우고 파이프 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벽돌도 좀 여분을 많이 시켜서 남는 거 다 반품시키고 해야 되니까 아주 차고 뭐고 아주 난리도 아닐 것 같습니다. 뭐 어떡할 방법이 없고 다 치우고 다 정리하고 해서 줄눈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담장을 먼저 쌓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됩니다. 안쪽에가 정리가 되고 담장을 쌓아야 되는데 지금 고압으로 콘크리트를 떼고 있는데 이게 완전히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너무 많이 떼면 이 바닥에 콘크리트 미장 마당 깔아 놓은 게 이게 깨지기 때문에 고압이라고 해서 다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깨끗하게 청소하고 나머지 부분은 달다가 달다가 떨어지는 걸로 해야지 지금 다 처리를 할 수는 없습니다. 줄눈 넣기 위해서 발판을 메고 있습니다. 자, 하부에 이렇게 하나 질러 놓으면 혹시나 이게 꺼진다고 해도 얘네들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위험하지가 않습니다. 요거 안 해놓으면 나중에 머리 아픈 일이 발생이 되니까 이거 꼭 잊지 마시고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필수입니다. 필수. 현재 시간 6시 15분. 이제 줄눈을 넣으려고 출발합니다. 자, 줄눈을 넣으실 분들 모시러 가고 있고요. 빠르게 모시고 현장으로 가서, 네, 비가 올지 안 올지 애매합니다. 일기예보가. 최대한 서둘러서 오늘 최대한 많이 넣고 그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수액을 타서 줄눈을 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줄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발판 떼서 옮기는 거 장난 아닙니다, 이거. gonomTV가 멤버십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회원으로 가입하시고 회원 전용 동영상과 등급별 혜택을 누려보세요. 회원 가입은 채널 메인 페이지에서 가입 버튼을 눌러서 가입하실 수가 있고요. 동영상을 보시다 가입 버튼을 눌러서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가지 등급 중 원하시는 등급을 골라서 가입을 하시면 완료가 되고요. 유료 서비스이니만큼 여러분들에게 양질의 영상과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제 전화번호와 메일로 신청을 해주시면 한 분을 선택하여 매달 특별한 영상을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gonomTV 멤버십에 가입하시고 양질의 서비스를 누려보세요. 본체 줄눈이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 단계고, 오늘 정말 열심히 해서 하루에 마무리 했습니다. 자, 내일 또 벽돌 담장해야 되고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열심히 했습니다. 뭐 방법이 없습니다. 무조건 열심히 했고, 넣어 놓으니까 또 벽돌이 확 달라집니다. 그리고 좀 지저분했던 것들도 다 커버가 되고, 자, 이제 벽돌에 묻어있는 이런 흔적들은 세월이 지나면 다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거를 뭐 어떻게 청소를 할 수 있는 방법은 현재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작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내일 담장하면 모든 작업은 마무리가 됩니다. 담장 시작합니다. 담장 시작하고 오후에 비가 올 것 같습니다. 날씨가. 자, 오전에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5시 반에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시 반부터 했습니다. 오늘 비가 오후에 온다고 해서 지금 점심 때까지 1시간 조금 못 남았는데 거의 다 해갑니다. 안 쉬고 계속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일을 맞춰주기 때문에 이것도 가능합니다. 안 그러면 솔직히 이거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면서 치우면서 정리하면서 하면서 먹으면서 자, 하고 있고, 이제 저쪽 코너 조금 남았습니다. 1시간 정도면 충분히 마무리가 될 것 같고, 현장 주변 정리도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대략 한 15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총 거리에서 15m, 한 60m 정도 지금 작업이 진행이 됐습니다. 최대한 부지런히 해서 빨리 마무리하고 맛있게 점심 먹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눈까지 다 넣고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줄눈까지 다 넣고 열었기 때문에 문은 뭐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더러워질 수가 없고, 자, 이 상태에서 실리콘 써서 마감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 포장을 했고 전체가 다 블랙이기 때문에 좀 수고스럽지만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또 해서 잘못된 것과 안 해놓고 잘못된 거는 변명의 여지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진행을 했고, 자, 줄눈까지 다 들어가서 마무리 됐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5시 반부터 12시 반까지 거의 하루입니다. 시간상으로 따지면 하루 해서 전체적으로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비가 와다 눈이 와도 걱정이 없습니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걱정이 없습니다. 자, 오늘은 줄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벌써 막 땀이 나서 소음기가 가득가득합니다. 자, 이제 완연한 봄이고요. 줄눈 작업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내일 미장하고 하면, 미장이 마르는 동안 저희는 양평 현장에 가서 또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일정이 여기도 생각보다 한 2주 정도 늦어지는 바람에 중간에 오는 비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4월 5일 날 나무를 심는다 하셔서 그거는 어떻게든 맞춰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양평에 가서 마무리를 하고 내려와서 여기를 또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 양평은 마무리까지 아무리 열심히 해도 <clears throat> 한 달 이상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그렇게 해서 열심히 진행해서 양평 마무리하고 또 내려와서 마무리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시기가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저렇게도 잘 안됩니다. 집을 지으려고 하시는 건축주 분들도 힘들고 공사를 해야 되는 저희도 힘듭니다. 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올라버린 금액 때문에 그런 거죠. 여튼 뭐 <clears throat> 오늘 줄눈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gonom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